지난 칠 일 예지문학회, 시카고 디카시 연구회, 그리고 시카고 문인회 공동 주최로 디카시와 스마트 소설로 들여다보는 현대문학이라는 주제의 디카시 강연회가 글렌뷰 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우건옥 예지문학회 회장의 사회로 시작된 이날 노스이스턴 일리노이 대학 한국어 강사이며 소설가인 신정순 디카시 시인이 강사로 나섰습니다.
시카고에서도 디카시 디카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디카시라는 게 뭔지 아마 잘 들어서 아시고 계실 텐데요.
신 작가는 자연이나 사물에서 극적 감동의 순간을 디카로 찍고 오행 이내로 짧게 연술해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실시간 소통하는 멀티 언어 예술이라고 디카시 개념을 소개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노스이스턴 일리노이 대학 한국어 수업 교과 과정에 디카시를 채택했고 학생들이 디카시를 직접 창작하고 있다고 말하며 디카시의 확산과 글로벌화되고 있는 현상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더앙 케빈이라는 저 클래스의 학생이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보면 사실 우리가 쓴 거하고 별로 다름이 없죠. 굉장히 서정적이고 그런데 한글과 영어 어, 그렇게 같이 썼다라는 것, 거기에 의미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민자로서의 기쁨과 애환, 특별한 체험과 느낌, 사색 등을 주제로 디카시를 쓴다면 변별성을 갖게 될 것이며 단어를 줄여라라며 디카시 작법도 설명했습니다.
이민자로서의 기쁨과 애환, 이민자로서의 특별한 체험과 느낌, 사색, 이 주제로 디카시를 쓴다면 그 그것 자체로 굉장히 큰 종료점과 가치를 지닐 수 있다고 봅니다.
시카고 디카시 연구회는 이천십팔 년 한국 디카시 연구소와 자매 결연을 하고 시카고 디카시 연구회란 이름으로 미국 최초 한인 디카시 모임을 결성한 단체로 현재 열다섯 명의 회원이 전시회와 작품집 출간을 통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카고 디카시 연구회는 이천이십삼 년 미주 한인 최초 창작 시집 시를 찍다를 발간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